귀어 4년차, 물때에 맞춰 살아가는 것이 일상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마시고 힘내야지. 웃음이 안 나오는데 많이 잡아서? 아, 진짜 많이 잡았어요.
바다에서의 하루하루가 이젠 더없이 값지고 소중하다는데요.
직장이니까요. 일터고 여기서 시작해야죠. 맨마다.
취미생활이었던 낚시가 이제는 삶의 일부가 됐고 철마다 그를 찾아오는 단골 손님들도 더러 생겼는데요. 안면도의 너른 바다를 터전으로 살아가는 박순복 씨의 귀어일기를 소개합니다. 안면도 구매항. 오늘은 겨우내 긴 단잠에 빠져있던 좌대 낚시터가 기지개를 켜는 날인데요. 이른 아침 순복 씨가 손님들을 모시고 낚시터로 향합니다. 무태 손님이 도착할 때마다 마중을 나가 손님들을 실어 나르는데요. 순복 씨는 하루에도 수차례 낚시터와 구매항을 오가야 합니다.
힘들죠. 손님이 일정하게 한꺼번에 오는 게 아니니까 아무래도 서울에서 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다른 데서 오시는 분도 많으니까 도착 시간이 다 틀리죠. 틀리니까 가까우니까 그래도 오실 때마다 다 모시러 나가는 거죠.
순복 씨는 구매항 주변 바다에서 입어식 좌대 낚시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연산 좌대 낚시와 달리 입어식 좌대 낚시는 그물망에 다양한 어종을 방류해 찌낚시로 잡아내는 방식인데요.
고기 물은 거 아니야?
아니요, 걸렸어요.
걸렸어?
낚시터를 찾은 손님들을 위해 정성껏 음식을 장만하고 손님 맞이에 정신없이 바쁩니다. 수온이 따뜻해지는 봄철, 본격적으로 손님이 밀려들자 온 가족이 일손을 돕기 위해 낚시터로 총출동했지요.
오늘은 이제 시즌 오픈일이라 또 식구들이 다 나왔고요. 이제 평소에는 이제 주말에는 애들이 가끔 중고등학생이다 보니까 이제 가끔 나올 수 있을 때만 바람 쐬러 나와요.
일손을 거들러 나온 큰딸 주영이와 순복 씨가 나란히 앉아 사이좋게 횟감을 손질합니다. 순복 씨의 좌대 낚시터에서는 씨알 굵은 우럭을 주종으로 꼽는데요. 전문 낚시꾼은 물론 초보자도 특별한 기술 없이 손쉽게 입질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또 새해 첫 시작하는 날이고 손님들하고 맛있게 먹고 한 해 대박 나보려고.
15년간 해군으로 바다를 지키다 뭘 할 수 있을까 깊은 고민 끝에 시작한 게 바로 좌대 낚시인데요. 워낙에 낚시를 좋아했고 그의 오랜 취미 생활이었지만 처음에는 찾아주는 이가 없어 힘도 빠지고 생활도 빠듯했습니다. 늘 곁에서 힘이 돼주는 가족을 위해 열심히 노력할 수밖에 없었다는 순복 씨. 그의 노력은 얼마 지나지 않아 빛을 발했는데요. 입소문이 나면서 전국적으로 손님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해루질을 하다가 우연치 않게 왔는데요. 사장님 되게 편하시고, 예. 일단 다른 데도 많지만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편한 것 같아요.
철이 들면서부터 바다를 지키는 해군으로 살아온 박순복 씨. 바다를 보며 비린내를 맡으면 속이 확 트이는 체질이라는 그는 바다에 대한 향수도 남달라는데요. 젊은 나이에 직업군인을 꿈꾸며 입대한 15년간의 군 생활에 종지부를 찍고 아무런 연고도 없는 안면도에 보금자리를 틀었습니다.
예, 어렸을 때부터 바다가 좋아가지고 이제 해군에 들어갔고요. 들어가고 나서 이제 취미 활동으로 이제 낚시 또 해루질 같은 거 하다 보니까 바다에 대한 매력을 느끼게 됐죠. 그래서 이제 한 2년, 2년 반, 3년 정도 준비하면서 내가 바다에 가서 뭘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여기 안면도에 오게 됐죠.
남편을 믿고 따라와준 아내 김은희 씨. 어렵사리 어촌 생활을 결심하고 마음을 수도 없이 다잡았지만 이곳에서의 생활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는데요.
여기는 시골이다 보니까 제가 움직이지 않거나 제가 조금 등하심하면은 모든 게 티가 나요. 도시처럼 진짜 편한 생활이 없어요. 근데 내가 왜 여기 와야 되나 진짜 막막했고, 지금은 생각해보면 그냥 웃기도 하는데 진짜 한 1년은 하루가 멀다 하고 울었던 것 같아요. 기존에 살던 동네 언니들이랑 통화하면서 울고 친구들이랑 통화하면서 울고.
누구 하나 반겨주는 이 없는 안면도에서 맨몸으로 부딪혀가며 바닷일을 배웠고 어촌에 적응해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억을 가득 안고 돌아가는 손님들을 보며 작은 보람을 느끼고 늘 한결같은 마음을 유지하려 애쓰는 순복 씨는 제2의 고향인 안면도에 점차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데요.
아, 센스 있어. 뭐 홍보 같은 경우는 뭐 별도로 이렇게 크게 하는 건 없고요. 저는 인터넷을 또 많이 활용을 하는데 개인 블로그에서 우리 가족들의 일상 또 살아가는 이야기 또 이제 해루질 좌대낚시 관련된 것들을 주기적으로 계속 또 올려주시니까 또 손님들이 봐주시고요. 참치! 천천히! 오! 오! 오!
이곳을 찾는 손님 대부분은 낚시 초보지만 바다 위에 설치된 그물망에서 하는 이버식 좌대 낚시의 특성상 별다른 기술이 없어도 초보자들도 쉽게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많이 퍼주세요. <laughs> 그래서 초보분들도 오셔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사장님이 하나하나 알려주시고 빈손으로는 가지 않게 해주시니까 그래서 초보분들도 많이들 오세요. 처음 오시는 분들이 오시면 손맛도 보고 입맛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너 앞에 쳐다봐, 뒤에.
누구보다 낚시를 좋아하는 순복 씨기에 빈손으로는 손님을 보내지 않는다는 남다른 철학을 갖고 있는데요. 인심 후하게 퍼주는 주인장도 덕분에 두 손 묵직하게 받아든 손님도 웃음꽃이 핍니다.
뭐 웃음이 안 나오는데 많이 잡아서? 아, 왜 이렇게 많이 잡았어?
모르겠어.
아, 안 돼, 안 돼. 아, 못 가, 못 가.
일해야 돼.
돈 더 내고 가.
짜릿한 손맛과 함께 후한 인심까지 덤으로 선물받아 기분 좋아진 손님들과 함께 보트로 돌아오는데요. 늦은 오후 시간까지 좌대 낚시터에서 분주하게 일한 순복 씨. 숨을 돌리고 쉴 법도 하지만 저녁에 있을 해루질 준비를 하느라 몸이 두 개라도 부족합니다.
요즘 손님들 해루질 많이 좋아하시죠. 왜냐면 야간에 좀 이렇게 뭔가 즐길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찾으시는데 좀 특별하죠. 물속에 들어갈 수 있다. 아니면 또 물 바깥에서 뭔가 잡을 수 있다는 게 좀 특별하기 때문에 또 이런 장비 착용하는 거라든가 가서 직접 설명 듣고 잡는 게 있으니까 손님들이 많이 선호하시죠. 또 좋아하시고 갔다 와서 또 먹는 맛도 있으니까 그래서 많이 선호합니다.
해가 지는 잠깐의 시간 동안 순복 씨는 허기를 달래고 다음 일정을 위해 숨을 고르는데요.
그리고
해루질에 필요한 장비를 점검하는 일은 매사에 꼼꼼한 아내 김은희 씨가 도맡아 합니다. 남편의 일을 조금이나마 덜어주고자 억센 바닷일을 익혀야 했지요.
이제 신랑이 아침에 낚시터 갔다 오고 힘들다 보니까 저희는 대체적으로 이제 제가 정비를 하는 편이에요. 뭐 두 가지 일을 하는데 새벽에 갔다 오는데 저는 이제 집안일을 하고 신랑은 밖에 일을 위주로 많이 하고 있어요.
물이 빠질 시간이 가까워지자 해루질을 함께할 사람들이 들뜬 마음으로 모여듭니다.
근데 여성분들이 계셔도 안전을 위해서 꼭 입어야 되거든요.
단단한 채비와 함께 안전교육은 필수인데요.
그러니까 도착하셔서 제가 집게도 넣어놨거든요. 집게는 상황 봐서 물 높이가 좀 괜찮으면 사장님이 해삼 몇 마리 주실 수도 있고요.
부푼 마음을 안고 밥 마시러 나선 사람들.
키운 거 하고 싶어.
물 빠진 바다 갯벌에서 어패류를 채취하는 것을 해루질이라고 하는데요. 옛부터 전해 내려온 전통 어로 방식이지요.
그래서 구멍이 아예 커지는 게 아니라
오늘의 첫 번째 해루질 대상은 바로 개불.
이렇게.
순복 씨가 잡는 방법을 설명해주며 직접 시범을 보입니다.
이 개불이요? 네. 힘들다. 힘들고 손님들도 알려드려야 되고 또 저도 잡아야죠. 제가 또 잡아야 열심히 잡아야 또 못 잡은 손님들하고 같이 나눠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손님들 방법 알려드리고 저는 더 열심히 잡아야죠. 잡아서 뭐 팔 것도 아니고 손님들하고 먹으려고 잡으니까 멀리서 오셨는데 제대로 맛은 보고 가시죠.
개불잡이는 모두 처음인지라 순복 씨가 곁을 떠나지 않고 방법을 알려주며 손님들이 직접 개불을 잡아보게끔 살뜰히 챙기는데요. 해루질에 따라 나선 사람들은 난생 처음 해보는 경험의 재미도 있지만 쉽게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개불 때문에 속이 상합니다.
힘들죠. 하다가 힘들어서 대부분 못 잡죠. 끝까지 파야 되는데.
갯벌에서 개불 찾기가 이리 어려운 일인 줄 꿈에도 몰랐다는 사람들.
뭐라도 잘 보고 저기 뭐
수차례 삽질을 한 끝에 귀한 개불이 모습을 드러내고 수확의 기쁨에 환호성이 절로 나옵니다.
만져는 봐야지. 이거 먹을 줄도 몰라요.
여기가 하고 찍어요, 이렇게.
두 번째 도전할 종목은 바로 해삼. 오늘은 물때가 맞아 해삼 체험도 가능하다는데요. 바위 틈에 숨은 해삼을 찾기 위해 다들 정신이 없습니다.
오, 잡았다, 이거.
귀여워.
오.
왜 이렇게 수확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사람들, 해삼을 직접 잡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이거는요, 일자로 쭉 펴져가지고 커져. 지금 물이 빠진 상태니까.
아, 지금. 아.
이거.
모두들 해삼 잡는 재미에 푹 빠져 있을 무렵 순복 씨는 손님들 곁에서 열심히 사진을 찍는데요. 남는 건 사진뿐이라고 그의 블로그에 올릴 자산들입니다.
인터넷에 보시는 분들, 또 펜션 오셨던 분들, 해삼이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그런 것들 알려드릴 때는 이렇게 사진 찍어가지고 설명과 함께 올려주면 뭐 굳이 오시는 분들 아니더라도 인터넷 보시는 분들이 참고는 할 수 있으니까.
2시간여의 해루질, 사람들마다 즐기는 방법도 제각각인데요. 갯벌을 파서 개불을 잡고 바위 틈에 숨은 해삼을 채취하고 즐거운 추억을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 기념 촬영도 잊지 않습니다. 저마다 소중한 추억을 안고 직접 잡은 개불과 해삼 덕분에 풍족하게 돌아서는데요.
너무 색다른 경험이었고요.
바다가 막 그게 있어요?
그 개불을 싸게 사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비싸게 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바다
자정을 넘긴 시각, 해루질이 끝나자 김은희 씨 손길이 분주해집니다. 남편과 손님들이 잡아온 해산물들을 깨끗이 손질해 먹기 좋게끔 썰어 접시에 담아내는데요. 쫓기는 잠에 귀찮을 법도 하지만 싱싱한 해산물을 손님들에게 낸 다음에야 마음이 편해진다는 안주인입니다.
글쎄요, 처음부터 다 이렇게 해와서 별로 그런 건 모르겠어요. 저희 집은 갔다 오면 이렇게 손질해서 의뢰 그냥 술 한잔 하는 게 일상이다 보니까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힘든 걸 모르고 해요.
뭐 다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아, 이제 앉으세요. 자, 빨리 오세요.
직접 잡아서 먹는 개불과 해삼은 더더욱 맛이 좋을 텐데요.
아따, 아저씨.
손님들에게 잡는 재미를 알려주고 먹는 재미까지 선사하고 나서야 순복 씨는 마음이 놓입니다. 이렇듯 바다의 풍성함을 만끽하며 사는 것이 작은 재미가 아닐까요?
작년에 구매해서
다음 날 아침, 펜션에서 하루를 묵은 손님들이 집에 갈 채비를 서두르는데요. 손님들의 모습이 사라질 때까지 순복 씨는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킵니다. 손님들을 모두 떠나보냈지만 그의 할 일은 여전히 남아있는데요. 큰딸 주영이와 함께 블로그 관리를 시작합니다.
어제 야간에 다녀온 그 손님들하고 인터넷 블로그에다가 올리고 있습니다. 이미 볼 사람들은 다 봤어.
어. 내 아빠 아이디로 로그인했어.
긴 하루가 마무리되는 시간, 손님들과 함께한 해루질 사진을 올리며 간밤의 즐거운 추억을 되새겨봅니다. 순복 씨는 앞으로도 그를 찾아주는 손님들에게 정성을 다하고 싶다는데요.
뭐 더 큰 배를 갖고 싶다, 뭐 더 큰 집을 갖고 싶다 이런 것보다는 현재 만족하면서 저를 또 저희 가족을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펜션을 또 낚시터를 사람들이 아 입소문을 타서 꼭 가고 싶다 이런 곳을 이 좁은 집이지만 손님들을 북적북적해 지금.
도시 생활에 지친 사람들에게 언제나 바다의 너그러움을 선물해주고 싶다는 박순복 씨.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넉넉한 안식처가 되어주길 바랍니다.